아, 녹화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정글 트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정글 트위치. 자, 레넥님. 자, 레넥님하고 레넥톤 둘 다 점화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둘 다 점화기 때문에 요거는 레드 먹고 미드로 찔러봅시다. 미드 checking 해달라고 합니다. 뭐야? 일단 진이 약간 좀 인베 진심인 친구들인 거죠? 자, 레넥톤 워윅 상대로 점화까지 들었으니까 당연히 이길 거라 보고, 자, 레드 먹고 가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레드 먹고 가겠습니다. 자, 미드 이렙갱, 미드 이렙갱 찌르고, 잠깐만요. 조금만 더 좀 때려주세요. 아하, 트위치가 정글이 너무 약하죠, jungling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 렙 뭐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죽었죠?
퍼스트 블러드.
네, 죽으세요. 아무 생각 없이 밀면 뒤져야 됩니다. 자, 일단 mid 일 킬 냈고, 자, top 너무 맛있어 보이죠? 바로 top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넥톤 레벨 일이죠? 어허, 이거는 못 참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걸렸나요? 걸렸나 봅니다. 아, 이거 레넥톤 패시브 때문에 걸렸나요? 어, 레넥톤? 레넥톤이 아니라 저 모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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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저거를 못 죽인 게 너무 아쉽죠.
아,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지! 제가 집에 못 가게 한 이유가 있죠. 아, 워윅 패시브 때문에 좀 걸린 거 좀 아쉽긴 한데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잠깐만요. 이거 호응해줘야 되거든요.
당했습니다.
뭐 없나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다 죽여줘야 되는데.
적을 처치,
그렇죠? 그렇죠! 이거지.
적을 처치.
아주 좋아요. 순간 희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좋았습니다. 자, 다시 블루를 먹고, 혹시 지금 어? 우리 top은 또 언제 죽었죠? 어, 우리 top은 언제 죽었을까요? 잘 모르겠네요. 자, 이거는 좀 상황이 좀 안 좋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싸워보세요, 싸워보세요, 싸워보세요. 아, 이제 살짝 빼야 됩니다. 정글 가고 있어요. 자, 역갱 갑니다. 역갱 갑니다. 잠시만요. 풀 빼고 빨아들임, 빨아들임. 아하, 좀 아쉽죠? 자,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top에 가면 top은 계속 죽습니다. top을 가면 안 돼요. 자, 일단 <laughs> 아, 나온 거 보니까 좀 많이 아쉬운 건가 봅니다. 어, 자, 라인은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나, 라인은 두고. 아, 근데 좀 많이 아쉽네요, 이거. 어허. 미드를 이거 제가 좀 더 빨리 갔으면 top을 땄는데 적정글을 먼저 갔죠. 자, 킨드레드 레벨 십, 레벨 사. 저도 레벨 사는 됐고, 다시 bottom을 한번 찔러보도록 할게요. 확인 좀 해주세요. 확인 좀. 자, 갑시다. 죽으세요. 네. 자, 이제 다시 top으로 갈게요. 지금 top이 좀 힘든 상황이거든요. top으로 가야 됩니다. 제드가 온답니다.
어, 제드! 그렇죠. 일부러 제가 W를 깔았죠. 자, 이제 자, 레넥톤 템 차이가 좀 나는데, 자, 가보도록 할게요. 저만 있으니까. 어, 어허, 그렇게 하면 라인 또 당겨지죠? 그래도 계속 레벨 육 찍었죠? 갑니다. top만 풀면 게임 할만하고, 어, 잠깐만. 피, 피 관리 좀 하셔야 됩니다. 어, 잠깐만요. 아하, 이러면 갱각이 살짝 애매한데요. 워윅 궁 맞고 레넥톤 죽을 확률 오십구 퍼센트. 뭐죠, 이거? 아하, 이거 조금만 참았으면 됐을 건데 갱을 또 못 가게 생겼네요. 잠깐만요. 이거 다이브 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립시다. 워윅 무조건 다이브 할 거거든요, 이거. 죽으세요. 죽어야 됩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자, 대폰 제가 먹을게요. 개꿀. 아, 이거 밀어줄까요? 밀어줍시다. 자, 씨에스는 최대한 레넥톤한테 일단 치지 마세요. Q, 치, 아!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Q를 해버렸네요. 네, 아주 좋아요. 일단 미드를 제가 키워놨기 때문에 미드는 확실히 이기고 있죠. 자, 이거 혹시 집 가는 모션 아주 좋았습니다. 자, 저렇게 막 칭찬을 바라면 칭찬해줘야 됩니다, 고객님들. 막, 아, 그 네가 잘한 거 아니라 내가 잘했어 라는 생각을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아무리 봐도 top은 지금 실력 차에서 조금, 어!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빼야 됩니다, 이거. 아, 이거 걸려버렸어요. 강타 싸움 가나요, 이거? 와, 다 먹었습니다, 고객님. 잠깐만, 이거 좀 누가 먹어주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야미! 먹었습니다. 괜찮아요. 빼야죠. 레이트 빼야죠. 괜찮습니다. 자, 저거는 점멸 쓰고 먹어야 됩니다. 저건 참을 수 없습니다. 왜냐? 제가 top의 전령을 풀어드릴 거거든요. 자, 여기서 레넥톤은, 아, 워윅은 생각을 하겠죠. 아, 설마 트위치가 또 오겠냐? 또 갑니다, 저는. <coughs> 지금 이 상태에서 타워를 한 개도 못 먹고 있죠, 레넥톤이. 안타깝습니다. 그럼 바로 가줘야죠. 자, 갑니다. 아, 근데 처형인이 없거든. 어, 뭐하죠? 잠깐만요, 레넥톤님. 이 두 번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갑시다. 착, 착, 착. 궁 씁니다, 이러면. 죽으세요. 자, 싸워야죠, 싸워야죠, 싸워야죠.
어허, 두 명 다 점멸 뺐습니다. 자, 이제 밀고, 혹시 이게 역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레넥톤 요번에 확실히 적, 정글을 잘 만났죠. 자, 미드 아직 있고 천천히. 아닙니다. 아니, 때릴 필요 없어요. 때릴 필요. 우린 타워만 먹고 뺄 겁니다. 네, 한 개만 더 먹고, 한 개만 더 먹고. 자, 뺍시다. 이제 뺍시다. 뺍시다. 네, 빼면 됩니다. 자, 레넥톤 점화 있죠? 자, 그럼 집 가지 말고 막타만 먹으세요. 제가 이거 먹고 바로 가도록 할게요. 저 친구는 이제 트위치가 설마 또 오겠나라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갈 거죠. 무조건 막타만 먹어야 됩니다. 자, 일단 아하, 너무 살이네요. 블루까지 먹고, 블루까지 먹고 살이네요. 블루가 또 뺏겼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블루를 뺏기는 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킨드 노궁이죠. 자, 이쯤 되면 점화도 들어왔고,
전쟁의 지배자.
자, 워윅은 어, 뭐죠? 자, 갑시다. 워윅은 이제 트위치가 또 안 오겠지라고 생각할 겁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간다고요, 저거를? 어허, 워윅이 이제 좀 살이네요. 자, 이 용을 줘야겠죠? 지금 타이밍이 좀 어중간해서, 자, 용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단 전 미드 잘하고 있고 bottom 잘하고 있고 정글은 반반에. 자, 이 상태면 top만 파주면 됩니다. 아, 그냥 바로 갑시다. 자, 바로 가줍시다. 오호, 이 친구 역갱 보고 있죠. 의미 없습니다. 이 와중에 지금 레넥톤 계속 제어 와드를 안 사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싸움 겁시다. 어허, 레넥톤 죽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톤. 아하, 배리어가 있네요. 자, 레넥톤이 당했죠?
레넥톤 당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건대 얘네 둘이 top 정글이 듀오입니다. 제가 생각하건대. 어, 여기 있죠? 자, 걸린지 모릅니다. 이 친구는 집 가고 있겠죠? 자, 이거 슬로우 걸고, 자, 일단 둘 다 어시 받아야 됩니다. 그렇죠. 한 개 어시 받았고, 일부러 제가 양쪽에 한 대씩 평타를 때렸죠. 이거는 일부러 이제 두 개 어시를 다 먹기 위해서입니다. 어? 아하, 또 어시 먹었습니다. 이게 정글 트위치. 자, 레벨 앞서고 있고, 자, 이제 용으로 달립시다. 레넥톤 미드 달리는 판단. 이제 골드 갈 자격이 있네요. 자, 너무 성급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을 먹읍시다.
중입니다.
자, 적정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레넥톤 보여주나요? 레넥톤 보여주나요? 어허, 확실히 보여줬네요. 레넥톤이 좀 칩니다, 여러분. 어, 진이 막타가 내보다 세구나.
적을 당했습니다. 전설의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coughs> 망한 요네 대 덜 망한 레넥톤이 라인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레드 먹고 요네 잡으러 갑시다. 이 게임이 지금 절대로 이기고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이런 판은. 이런 판 지면 멘탈이 나가죠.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 봐요. 이렇게 된다. 변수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저게 워윅한테는 제드가 지거든요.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먹고 전령 지키러 가야 되거든요.
우리의 표식을 얻어가다니 어리석군.
제압되었습니다.
아, 게임 이상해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이상해지죠. 자, 물려보세요. 한번 가봅시다. 자, 일부러 점멸 뺄 때까지 기다렸죠. 이걸 안 믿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일부러 기다렸습니다. 이게 살각을 보여주면서 점멸 빼면 트위치가 일을 터트리면 무조건 킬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트위, 아, 이거 지금 이건 양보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전령가락 쓸 확률이 제일 높죠. 자, 각자 라인을 어디 가야 될지 협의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게 죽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좀 손해가 큰데요? 방금 쟤들랑 저랑 같이 동시에 무리했죠? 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 레이터 한 개 더 밀어, 물, <coughs> 밀 순 없었네요. 자, 이거는 이제 게임이 트타가 너무 세고 있죠. 레넥톤이랑 같이 다니면서 좀 자르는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자, 레넥톤 꼬리 흔들면 쪼, 쫄았으면서 꼬리를 흔드는 그런 느낌 한번 보여주세요. 따봉 날려주면서 좋습니다. 자, 이 빠졌죠? 저 친구 어, 일로 가야죠. 일로 가야죠. 어, 잠깐만요. 레넥톤 궁 쓰고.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톤 왜 계속 죽는 거죠? 우와! 어허, 제가 top만 가면 죽습니다. 아, 레넥톤 점멸이 십팔 초 있었으면 살았다 이런 말을, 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요. 제가 지금 연속 두 번 죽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top만 가면 계속 역갱을 맞는데 top을 좀 안 가고 천천히 하는 걸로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쟤도 이거 죽으면 큰일 나는데.
되었습니다.
아, 살았다. 다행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자, 레넥톤 용으로 달리세요. 어디로 가죠? 레넥톤 글로 갈 데가 아닙니다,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톤 지금 그 지금 다 끝난 마당에 지금 또 다시 top으로 쭈쭈 가는 거 지금 아닙니다. 용으로, 어? 레넥톤, 어?
미쳐 날뛰고
어? 레넥톤! <laughs> 아, 레넥톤 잘했어요.
되었습니다.
레넥톤 방금 플래시 딜이었죠? 네, 방금은 플래시로 챔프를 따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 이제 저 킬을 꾸역꾸역 먹겠다고 플래시하는 거, 저거는 지금 구독을 안 했거나 아니면 구독을 했어도 알림 설정을 안 한 그런 느낌이죠. 즐겜하는 유부남 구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일단 이용 먹는 것까지는 긍정적인데, 자, 레넥톤 일단 레벨업부터 좀 하고 천천히 갑시다.
잊은 적이 없어.
죽나요?
제압되었습니다.
모랑 빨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씨, 잠깐만요. 이 친구들 센데. 어우, 잠깐만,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이거 좋지 않거든요, 상황이. 왜 게임이 지금 제가 잘해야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집중을 좀 할게요. 지금 보니까 아이디 보니까 레넥톤이 지금 전판 말파이트네요. 보니까 맞죠? 전판 말파이트네요. 어떻게 또 같은 팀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저 말파이트 친구 후반에 아까 잘했으니까요. 오늘 요번에도 후반을 한번 믿어보도록 할게요. 자, 처형인 좀 가셔야 됩니다. 처형인. 말파이트님이 바로 칩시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자, 말파이트 죽어도 됩니다. 계속 뭐 끝까지 몸대세요, 말파이트는.
네, 좋습니다. 모르죠? 킨드레드 여기 있습니다. 꿈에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그 바론 타이밍은 그 구독을 하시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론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 수 있으면 이 구독을 하십시오, 여러분. 네, 기분 나쁘게 궁까지 쓰네요. 자, 그리고 제와드 사주고, 자, 물약 팔고 제와드 사셔야 됩니다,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 잠깐만, 이거 가야 됩니다. 여기, 여기 가고 있습니다. <coughs> 자, 레넥톤 bottom으로 가서 올려주세요, 라인. 제가 여기서 양념 한번 치면 가능성 있거든요. 자, 자, 잠깐만요. 아, 이거 지금 할 거 다 했거든요, 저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악어 싹싹 싹싹. 좋습니다. 악어 너무 잘했죠?
마무리.
방금 좋았죠? 구독해주세요. 자, 악어 그거 먹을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악어 이거 먹고 지금 여기까지 올려줘야죠. 네, 저 따개비 먹는 게 전판 그 독수리 먹는 거랑 좀 비슷하네요. 제드가 킬값을 정확하게 해주네요, 그래도. 자, 다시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와드 두 개 사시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아까 레넥톤 물약 팔고 제와드 샀나요? 제와드 안 산 것 같죠? 여기 바, 바뀐 데 아무 데도 없습니다. 물약만 팔고 제와드는 안 샀네요. 바로 지금 제가 눈치를 채버렸죠. 바론 타이밍이 지렸다. 인정. 구독 거거. 아, 진이 저런 말 하네요. 크크크. 어허, 즐김하는 유부남. 수고하셨습니다.